네, 저 고구려의 기상 태극기의 도시 구리월드 디자인시티를 준비하고 있는 어, 구리 출신 도의원 안승남입니다. 어, 진짜 이 메르스 발생 이후에 그 경기도가 뭔가 뜻을 모아서 열심히 뛰려고 하는 모습들 보이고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만 그 방법이나 내용에 대해서는 또 의원님들의 의견들을 많이 경청해 주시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어, 구리시도 메르스 이 발생이 됐는데 우리 이동화 위원장님께서 그 메르스 발생 현황을 자료로 요청하셨는데 실제로 구리시를 보면 확진자는 한 명도 없어요. 어, 요 자료는 아마 아시겠지만 어, 메르스 통합 관리 시스템이라 그래가지고 이 주민등록 소재를 기준으로 해서 모든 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데 분명히 나와 있는 것 중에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정말 그 평택시가 확진자라든가 어떤 모니터 대상자의 숫자로 볼 때 굉장히 지역적으로 많은 인원들이 집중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구리시도 확진자는 단 한 명도 없지만 이 삼십삼 점 삼 평방킬로미터밖에 안 되다 보니까 이 두 군데 병원에서 그 확진자가 입원하고 있던 곳, 그 다음에 또 내과 치료를 받았던 곳으로 두 번 이동하면서 두 군데 병원이 봉쇄된 거, 건물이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무척 어렵고 힘든 과정을 거쳤고 지금 그 극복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는 가운데 우리 제일 부지사님, 제이 부지사님 다 다녀가셨고 우리 남경필 지사님도 오셔가지고 직접 초등학교 현장 와가지고 확인해 주셨고 어, 특별히 또 우리 그 경기 중소기업 종합지원센터의 우리 윤종일 대표이사님은 직원들 삼십여 명하고 같이 오셔가지고 구리 전통, 구리 전통시장 방문하시고 난 다음에 시장 조사하고 분석하고 향후 구리 전통시장에 대한 나름대로의 좀 기초자료들을 만들면서 장보기도 함께하고 다녔었는데 아주 많은 인원들이 그 중기센터 옷, 옷 입고 다니니까 그 분위기가 아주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아주 좋은 성과를 얻은 거는 그날 분석한 내용들을 가지고 다시 한번 보고대회를 하기로. 그래서 전통시장 구리시장의 좋은 장점을 경기도의 다른 전통시장에 보급을 하고 또 다른 데 잘하고 있는 거는 좀 모델을 갖다 벤치마킹 가지고 가져오는 걸 좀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수영 부지사님도 사실 구리 오셔가지고 전통시장 다니면서 우리 전통시장 상인들하고 시설 현대화 관련해가지고 저랑 함께 좀 약속도 하고 얘기를 했는데 그 직접 구체적으로 예산을 못 만든 게 좀 아쉬워요. 아까 제가 자료 요청한 거 보면 그 전통시장 기반시설 확충 관련해가지고 어, 경기도에서 공문을 보내고 또 우리 평택시하고 수원시에서 그 예산 지원 요청이 온 걸 보니까 그 나름대로 협조가 잘 된 것 같아요. 특히 그 수원 같은 경우는 경기도 행정 일부사님이 구, 구매탄 시장 방문 시에 상인의 건의사항 했던 거를 수원시에서 또 이렇게 공문을 올려가지고 그 예산 확보가 된 걸 보고, 아, 구리시도 그때 그 부지사님한테 얘기한 게 있는데 이 공문이 안 와서 그런가 보다라는 좀 아쉬움이 있는데, 어, 구리 전통시장도 지금 그 아케이드 사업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느꼈지만, 어, 전통시장이 좀 더 많은 분들을 좀 흡입을 하려면 이런 현대화 시설이 중앙정부의 예산 지원으로만 가지 않고 필요하다라면 경기도하고 그 기초자치단체하고 뭐 오 대 오가 됐든 어느 정도 비율을 나려가지고 좀 빨리 진행될 수 있게끔 현대시설을 하는 거, 아케이드 사업하는 거, 이거 좀 밀어붙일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관련해서, 어, 구리시에서도 적극적인 예산 준비가 되어 있으니 좀 같이 갔으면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제일 관심 있는 사업 중에 하나가 지금 소상공인 경영환경 개선 사업인데, 요게 지금 중기센터에서 공모로 나와가지고 지금 칠월 일일부터인가 진행이 되고 있는 사업인데, 어, 우리 구리시의 상황을 보니까 이거 참 좋은 사업이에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음식점 하는 곳에서 간판을 갖다가 바꾸고 그 간판 바꾸는 것 때문에 그 건너편 간판 가게에다가 또 그 옆에 또 간판 가게에다 경쟁 붙여가지고 얼마에 할 수 있냐 해가지고는 뭐 얼마에 한다 그러면 어 내가 이십 퍼센트 내고 팔십 퍼센트는 도에서 빌려주는 게 아니라 그냥 주는 거다 이래가지고는 이렇게 붙여주다 보니까 간판 가게까지 끼리도 좀 경쟁을 하면서 가격 조절을 하고 또 돈 번 간판 가게가 나름대로 자기네도 어디 가서 뭐 밥을 먹든 뭐를 먹든 이렇게 연계적으로 돌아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업은 그 지금 메르스 발생 지역에만 해당되는 겁니까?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왜냐하면은 공모사업 떴을 때 메르스 피해 지역이라고 발생 지역으로 이렇게 못 박았는데 그 경기도에는 지금 열 개 지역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 열 개 지역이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이 메르스 추경인 만큼 그 메르스 지역에 좀 집중적으로 추경을 좀 그 진행하는 모습 가져주고, 또 이런 사례들이 좋다 그러면 다음에 본 예산 편성을 해서 경기도의 다른 중소기업 그 지원하는데, 어, 더 확장될 수 있게끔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메르스 지역을 진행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좀 개선해야 될 부분들이 나올 겁니다. 그 개선점들을 감안해서, 어, 메르스 지역을 제외한 지역들을 포함하는 거는 본 예산 때 좀 적극적으로 예산을 편성하는 방법도 있을 것이다라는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지난번 회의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메르스 추경인데 실제로, 어, 메르스 확진자가 나타난 그 병원, 그 병원이 봉쇄되면서, 어, 피해를 받은 그 중소기업에 대한 사실 지원책은 없습니다.
어, 저도 뭐 중앙부처에서 그때 우리 실장님 답변하실 때 중앙부처에서 어, 법을 뭐 어떻게 하든가 시행령을 바꾸든가 해가지고 어, 이 소상공인들, 그 봉쇄된 그 건물 안에 소상공인들 보상받는 부분에 대해서 뭐 진행할 수 있지 않겠냐고 얘기했지만, 중앙부처에서 제가 알기로는 뭐 서로 부처 간의 이해가 안 맞고 해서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이 제가 뭐 지사님께서 마음만 먹는다면 메르스 추경 때 우리 소상공인들 그 봉쇄된 데 알아보니까 몇 군데고 대충 손해가 이 정도 발생됐는데, 중앙정부가 법으로 예산으로 어떻게 지원하지 못하는 거 일단 경기도에서 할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다만 법 위반이라 그럴까 봐 지금 걱정이 되나 본데 근거가 없다. 그러면 저는 조례를 만들어서라도 경기도가 우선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왜? 국가에서 책임 못 지는 거 경기도도 지방정부 아닙니까? 책임 져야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그 다음 회기에 혹시라도 제가 의원님들하고 의논해서 조례 준비를 하면 상위법 운운하는 게 아니라 실제 어, 경기도의 소상공인들 피해받은 메르스 피해와 관련된 부분들을 직접 도울 수 있는 그런 그, 그 지원을 좀 아끼지 않으실 것 같은데, 어, 저는 그래서 오늘 몇 꼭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실장님 의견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존경하는 안승남님께서 좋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의원님께서 계속 지속적으로 관심 갖고 있는 구리시 카이저병원 그의 입주 상가 전체가 폐쇄되면서 거기에 입주해 있는 육십삼 개 점포에 대해서 참 막막합니다. 그 상황에 대해서 의원님께서 지속적으로 관심 가지시면서 문제 해결에 나서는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뭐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복지부, 보건복지부에서는 그 관련된 법령을 개정을 논의 중에 있고, 또 제가 알기로는 지금 현재 주-, 중앙정부도 좀 추경 중에 있습니다. 중앙정부 추경 중에 있는데 그 정부 추경안 중에서 의료기관 영업손실 보상 지원 대상에 상간의 소상공인 영업손실도 포함하는 방안에 대해서 지금 적극 논의되고 있다고.
빠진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지금 추경 올라온 게 국회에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게 그 예산이 지금 들어간 걸로 알고 계세요? 빠진 걸로 알고 계세요?
저는 지금 논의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논의가 아니라 정부에서 올라온 거는 그 소상공인들 지금 얘기했던 부분에 대한 추경 예산이 없어요.
예.
안 세워놨어요. 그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 확인하고 좀 이따 알려주세요. 중앙정부에서 추경 올렸는데 제가 얘기했던 그, 그 저기 그 봉쇄된 그 소상공인들에 대한 보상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추경이 없는 걸로 저는 확인했거든요. 그거 확인해 주십시오.
예, 그거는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고, 두 번째로 지금 의원님께서 조례를 뭐, 어, 제정하시겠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보고받고 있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법령과의 저촉 여부, 그다음에 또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충분히 검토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의원님께서 만드는 조례에 대해서 같이 협조해 나가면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메르스 관련된 이 피해 부분이 중앙정부가 방치한 부분이 너무 큽니다. 어, 지금 우리 추경하는 중에도 어, 중앙에서 좀 예산 내려온 게 얼마나 되죠?
예, 이거는 이미 국비가 내려온 것들을 한 팔십 퍼센트 되나요?
지금 국비로 메르스 추경하는 데 있어가지고 우리 뭐 소관삼리가 됐든 우리 경기도 지금 예산 내려온 게 중앙정부에서 보내는 게 얼마나 돼요?
지금 이번에 국비 반영하는 것은 메르스 때문에 반영하는 것은 아니고요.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메르스 추경하는 게 중앙정부가 돈 줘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바로 그래서 어 일단 저희는 경기도가 책임지고 우리 경기도 의하고 함께 이 메르스와 관련해서 피해 입은 소상공인들 그리고 정말 챙겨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확실하게 좀 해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거든요.
지역 상권을 경- 활성화시키는 문제에 대해서는 뭐 의원님이나 저나 생각이 똑같, 똑같습니다. 다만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들은 아무래도 법령이나 이런 것들을 바- 다루는 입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뭐 법령의 저촉 여부, 그다음에 또 우리가 경기도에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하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